내가 스트레칭을 하고 운동하잖아요. 한 시간 하고 오잖아요. 그리고 와서 스트레칭을 또 막 풀어줬어. 그러면 안 아픕니다. 처음 운동했어도. 여러분이 운동 안 하다가 막 해봐요. 땡기고 그 다음날 아프고 오잖아요. 스트, 스트레칭을 안 해서 그래요. 스트레칭을 하기 전에 좀 충분히 해주고 끝나고도 충분히 하잖아요. 안 아파. 몸이 그래요. 몸이 반응을 해요. 그리고 어르신들은 특히 일어나가지고 뻘떡 일어나는 거 별로 안 좋은 거예요. 딱 일어났으면 앉아서 스트레칭을 하시고 몸을 좀 푸시고, 예, 한 십 분이라도 오 분이라도 몸을 스트레칭하고 일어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예, 어르신들은 이렇게 뭐라 이렇게 갑자기 움직이는 것 이런 것도 되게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자고 일어나시면 그 스트레칭을 하고 일어나시는 게 되게 도움이 된다. 자, 진땀나게 운동하라. 됐? 그렇죠. 그 다음에는 또 뭐요?
인.
운을 띄워야지. 시작. 뭐요? 인정사정 없이 담배를 끊자. 담배. 여기 세 명이 있네. 끊어이? 음, 얼굴이 누렇잖아. 예, 봐봐요. 어, 왜 중요하냐면 우리 혈관에요, 니코틴이 쌓인답니다. 제가 이제 보니까 영상을 봤어. 음, 영상을 딱 보여주는 거 보니까 이게 피가 흐름이, 피는 막 흐름이 막 이렇게 피가 잘 안 가. 옆에 막 니코틴들이 끼어 있어가지고 막 찌꺼기들이 해가지고 그런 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담배는 되게 안 좋은 거예요. 혈관성 특히 치매가 올 확률들이 되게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담배는 좀 끊으셔야 돼요. 음, 안 피면 다행이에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음, 그러면 헐라면 헐라고 말라면 말고. 자, 시작. 예, 뭐예요? 사회활동. 음, 그러니까 사회활동을 다른 말로 인간관계. 그죠? 커뮤니케이션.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이, 어, 사람을 더불어 살아야 되잖아요. 아니, 사람은 만들어진 그 부분이요, 혼자 살 수 없도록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사람 폐쇄병동에 들어가면 돌아버리는 거예요. 아니, 사람이 그렇다니까요. 혼자 이렇게 있으면 사람이 있어, 정신적으로 이상이 생긴다니까요. 그러니까 옛날에 보면은 그 어디 뭐 섬에 떨어져 가지고 막 살려고 해도 혼자 있으니까 뭐예요? 자꾸 말을, 말 안 하면 이, 이 사람 이상해지니까 뭐라도 만들어 놓고 말해야 된다니까. 막, 아, 막 말을 해야 돼. 그래야지 안 돌아, 사람이. 그러니까 사람은 서로 서로 이렇게, 예, 돼야 되는데 혼자 독거노인 혼자서 있고 혼자 방에 있고 안 나오고 이면요 반드시 우울증 오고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정신적으로. 근데 이런 분들이 치매 발병률도 훨씬 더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활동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이, 여러분요 가까운 사람 중에 어르신이 혼자 막 자꾸 계시면요 그거 안 좋아. 자꾸, 예, 나올 수 있도록 싸우도 유도하는 것이 하고 있습니다.
욕하고 막
그래서 언어를 순화시켜야 된다. 훈련하니까 훈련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도 전라도 많이 나오기는 하지만 아무튼 그런 언어가 순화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예, 말도 감사합니다. 시작. 감사합니다. 나한테 하지 마. 아니 저기 같이 하라고. 같이 손잡고. 자, 자, 감사합니다. 자, 감사하면서 합시다.
네, 용서하며 삽시다. 사랑하며 삽시다. 뭐 둘이 싸웠어? 왜 손을 안 잡고 그려? 자, 안아보세요. 네, 안아줘. 근데요, 자, 제가 가가지고 등은 때리지 마, 아파. 등은 때리지 말고, 어, 제가 딱 해보니까 손을 잡게 한다든지 안게 한다든지 이거 좋아하세요, 어르신들이. 아니, 거기서 허라면 다 해요. 자, 안아보세요. 어. 예, 그렇지. 스킨십 좋아. 어, 이렇게 안고요. 귀에다가 딱 대고, 어, 귀에다 대라니까 어떤 사람 바람을 넣더라고. 그러지 말고 귀에다가 속삭이는데 당신이 건강하고 치매 걸리지 말고 행복하고 좋은 말 십 초 동안 해주는 거예요. 안고, 자, 안고 시작! 음, 자, 음. 끝난 거 아니야. 안고 오늘 시, 시작이야. 안아봐봐. 끝난 거 아니에요. 자, 안고요. 어, 한 십오 초 동안 막 가슴과 볼을 비벼가면서 웃는 거예요. 자, 시작! 웃으라고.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안고 웃으라고. 손, 손이라도 잡든지 안고 웃든지. 음. 예. 아니, 왜? 아니, 이성이면 내가 이해하겠어. 동성끼리 왜 그러는 거야? 좀 안고 하면 어때? 자, 박수. 그러니까 사람을 이렇게 스킨십을 하게 하고 사랑하는.